안녕하십니까. 떨어지는 칼날입니다. 자, 코스피 차트부터 보겠습니다. 지금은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이 굉장히 유리한 시장이 됐다. 하지만 코스피, 코스닥 둘 다 좋은 모습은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거의 뭐, 뭐 하락장으로 들어섰죠. 지금 거래 대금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거래 대금, 저희 떨어진 칼날의 조회수만 봐도 지금 주식시장의 영향력이 굉장히 낮아지고 있다. 개미 투자자들이 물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왜냐? 거래 대금이 줄어들었다는 건 그만큼 물렸다는 거예요. 거래량이 뭐 확실히 줄어들고 있다 라는 걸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코스피 차트부터 확인하시면 이천삼백오십 포인트 밑으로는 뭐 쳐다도 보지 말라 했습니다. 코스피 전혀 의미 없습니다. 하락장으로 들어설 거 뻔하기 때문에 이게 상승 그거 장이라면 이천삼백오십 포인트 분명히 회복해 줄 거란 말이에요. 그 전까지는 코스피는 뭐 그냥 관망만 하셔라. 현금 보유만 어, 하시면 충분히 될 것 같다 라고 생각됩니다. 자, 코스닥은 그나마 팔백 포인트를 계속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지금은 팔백 포인트가 간당간당하긴 한데 이것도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겠죠. 팔백 포인트를 지켜줘야 어, 좀 저희한테 유리한 장이 올 수 있을 것 같다. 계속 팔백 포인트는 무조건 지켜줘야 됩니다. 코스닥. 만약에 팔백 포인트도 지켜주지 못한다고 하면 어, 또 현금 비중을 늘리시면 됩니다. 어, 종목 투자를 하지 마시고 현금 비중을 늘리시면서 관망만 하시면서 타이밍만 노리면 된다. 다시 팔백 포인트 회복만 기다려주면 충분히 좋은 타점을 어, 주식 매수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인기 종목을 한번 살펴보죠. 자, 처음 종목 아주아이비투자입니다. 아주IB투자 어제 상한가 종가를 어, 쳤죠. 상한가로 마감을 해주고 지금 높은 갭상승을 어, 보여주면서 이십일 퍼센트까지 상승하다가 결국 이제 밀리면서 팔 퍼센트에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장 끝나기, 어, 약 한 시간 정도 남았는데 뭐 어떻게 종가가 마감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은 계속 관망만 해라. 우선 삼진 아웃이죠. 윗꼬리 달고 거래량 터지고 음봉이 떴다. 삼진 아웃인데 어, 이게 또 종가가 뭐 한 시간 남았으니까 또 어떻게 변할지 모릅니다. 양봉으로 뭐 변환되면 좀 더 낫겠지만 어차피 여러분들 상관이 없습니다. 갖고 계시지 않은 분들은 기다리면 돼요. 얼마? 삼천 원이 될 때까지 기다려라. 분명 삼천 원 근처까지 와서 그 근처에서 마감을 해준다면, 어, 충분히 이제 종가 매수를 해도 수익을 볼 수 있는 안정된 매수 타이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삼분봉으로 보시더라도 이렇게 고점을 형성하고 횡보를 해주고 있다. 아직까지 힘이 살아 있습니다. 뭐 종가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 당연히 이게 음봉으로 떨어진다면 종가상, 어, 좋은 모습 보여주지 않을 거다. 삼천 원을 다시 확인해 줄 올 확률이 저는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천 원을 기준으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박셀바이오입니다. 박셀바이오.
자, 박셀바이오도 지금 굉장히 뭐 며칠째 어, 좋은 현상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이것도 아직까지 너무 고점이다. 너무 달리고 있는 주식이라서 여러분들은 어, 올라타지 말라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뭐 단타분들도 굉장히 많이 하실 테지만 어, 우리 같은 직장인 종가 매수 하시는 분들은 지금 들어가기 굉장히 리스크가 큰 자리다. 그럼 어디를 노려야 되냐? 제가 말씀드렸죠. 삼만 원까지는 기다려달라. 이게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삼만 원이 되지 않는 이상은 어, 좀 리스크가 적고 직장인들 투자하기에 종가 매수를 넣기에는 어, 다들 불안한 자리다. 그렇기 때문에 삼만 원을 다시 확인해 주러 올 때까지 어, 좀 기다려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날아가면 그냥 보내주시면 돼요. 우리들은 안전한 자리만 찾아서 기다리면 되는 겁니다. 관심 종목에 넣어두고. 그렇기 때문에 이 삼만 오백 원에서 삼만 천 원 이쯤에서 어, 종가가 마감된다면 그때 매수하셔도 어, 절대 늦지 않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삼분봉을 보시더라도 고점에서 횡보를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좀 더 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뭐 갖고 계신 분들 웬만하면 다 수익이실 테니까 굉장히 축하드립니다. 자, 그 다음 피플바이오입니다. 피플바이오. 자, 피플바이오도 어, 지금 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오늘 음봉을 다 잡아먹는 양봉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뭐 아직까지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좀 더 거래량이 터져주고 양봉이 좀 위로 올라솟아서 어, 이 사만 천 원, 사만 천 원 부근을 무조건 어, 잡아 먹어줘야 돼요. 이 사만 천 원을 잡아먹지 못한다면 또 단기간 하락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갖고 계신 분들도 사만 천 원을 오늘 회복해 주지 못한다면 어, 비중을 줄이시거나 수익 실현을 하시는 것을 저는 추천드려요. 어, 우선은 이것도 신규 매수를 하려면 어, 삼만 오천 원 근처까지 와야 된다. 삼만 오천 원 근처에서 또 오늘 어, 지지가 나와주고 있죠. 어, 종가 매수는 못하지만 한 번 더 분명 확인하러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 삼만 오천 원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 올라가더라도 올라갔다가 다시 삼만 오천 원을 확인해 주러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삼만 오천 원 근처에서 충분히 매수 타이밍을 노리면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삼분봉을 보시더라도 사만 삼천삼백 원까지 찍어주고 횡보를 다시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삼만 오천 원쯤으로 기준점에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사만 천 원을 지켜주지 못한다면 비중을 줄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우리기술투자입니다. 우리기술투자. 제가 어제 이 종목은 어, 제가 어제 종가 매수해서 어, 오늘 약간 상승하면서 판 종목인데 어, 오늘도 또 종가 매수할 기회가 올 수가 있어요. 자, 언제 되냐? 어, 거의 이 종목은 삼천이백육십 원쯤에 굉장한 지지 라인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삼천이백육십 원쯤을 회복시켜 어, 지지해주고 그 근처에서 어, 종가를 마감해준다면 한 번 더 어, 종가 매수 타이밍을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기술투자는 어, 오늘, 오늘 어, 끝까지 지켜보시고 삼천이백육십 원을 지켜준다. 그럼 그 근처에서 종가 매수를 하면 어, 단기간에 수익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수익을 못 본다 하더라도 어, 삼천이백육십 원이 탈락된다면 그때 손절하셔도 어, 그렇게 큰 리스크가 어, 있진 않다라고 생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천이백육십 원을 기준으로 어, 대응을 하면 어, 엄청 좋은 어, 리스크가 적고 확실한 수익을 줄 수 있는 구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LG화학입니다. LG화학, LG화학 또 오늘 어, 거의 사, 오 퍼센트가량 뭐 떨어지는 장대 음봉을 어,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거의 육십만 오천 원까지는 와야 됩니다. 그래야 좀 안정된 종가 매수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자, 기억하시면 됩니다. LG화학 육십만 오천 원, 육십만 오천 원을 지켜주면서 그 근처에서 종가 매수를 한다면 어, 충분히 어, 큰 수익은 아니에요. 큰 수익은 아니지만 뭐 단기간에 작은 수익은 어, 확실하게 볼 수 있다. 리스크도 적은 자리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자, 육십만 오천 원을 어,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육십만 오천 원이 충분한 매수 포인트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삼부봉을 보시더라도 이렇게 질질질 흘러내리죠. 육십만 오천 원 조만간 올 수도 있겠네요. 어, 그렇게 대응을 하시면 어, 충분히 좋은 수익을 거둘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아, 지금 위태위태하네요. 코스닥 팔백 포인트를 무조건 지켜줘야 되는데 우선 종가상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뭐 나스닥 미국 지수도 절대 좋은 모습은 아니에요. 결국 이 어제의 양봉 일 점 팔구 퍼센트 오른 양봉을 또 다 잡아먹는 음봉이 떠버렸습니다. 이러면 다시 하락장으로 돌아서겠다는 거죠. 어, 저희 시장도 안 좋고 좀 안 좋은 모습을 계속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